정봉주 자연인 이유? 정봉주 카드 정봉주 프레시안 고소취하. 서울시장에 출마하려던 정봉주가 뜻을 이루지 못하고 자연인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자연인 뜻은 법적으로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를 자연인으로 하는데 보통 인간, 속세에 얽매이지 않는 사람 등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정계를 은퇴하겠다는 의미죠. 다른 의미로는 현대 문명을 멀리하고 산이나 강 같은 자연 속에 사는 사람을 자연인이라고 합니다. 성추행 유무를 떠나서 성추행 의혹 당일 아예 렉싱턴 호텔에 간 적이 없다고 언론사를 고소하겠다고 하던 정봉주는 자신의 카드 사용 내역 중에 렉싱턴 호텔에 찍힌 내역이 있음을 인정했고 결국 자연인으로 돌갑니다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정봉주는 서울시장은 커녕 정치인으로서 커리어가 끝났다고 봐야죠. 정치인에게 거짓말쟁이 이미지는 타격이 커서 자숙의 시간을 갖고 나중에 정계로 컴백한다고 해도 국민들이 등을 돌릴 겁니다. 성폭행 성추행을 폭로하는 미투 운동. 나도 당했다. 많은 폭로가 이어지고 있고 사회 각계층에서 자신이 지목되지 않을까 떨고 있을 텐데 미투 사건들을 교훈 삼아 권력을 이용해 여성들에게 몹쓸 짓을 하는 추태가 사라졌으면 합니다. 자연인 뜻은 법적으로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를 자연인으로 하는데 보통 인간, 속세에 얽매이지 않는 사람 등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정계를 은퇴하겠다는 의미죠. 다른 의미로는 현대 문명을 멀리하고 산이나 강, 국민들이 등을 돌릴 겁니다. 성폭행 성추행을 폭로하는 미투 운동. 나도 당했다. 많은 폭로가 이어지고 있고 사회 각계층에서 자신이 지목되지 않을까 떨고 있을 텐데 미투 사건들을 교훈 삼아.
정봉주 자연인 이유? 정봉주 카드 정봉주 프레시안 고소취하. 서울시장에 출마하려던 정봉주가 뜻을 이루지 못하고 자연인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같은 자연 속에 사는 사람을 자연인이라고 합니다. 성추행 유무를 떠나서 성추행 의혹 당일 아예 렉싱턴 호텔에 간 적이 없다고 언론사를 고소하겠다고 하던 정봉주는 자신의 카드 사용 내역 중에 렉싱턴 호텔에 찍힌 내역이 있음을 인정했고 결국 자연인으로 돌갑니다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정봉주는 서울시장은 커녕 정치인으로서 커리어가 끝났다고 봐야죠. 정치인에게 거짓말쟁이 이미지는 타격이 커서 자숙의 시간을 갖고 나중에 정계로 컴백한다고 해도.